면책 조항, 메타코버넌트 교회는 본 영상에 언급된 개인, 단체 또는 기업과 어떠한 공식적 관계도 없으며 제휴, 연관, 승인, 보증 또는 공식적 연결을 맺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언급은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이루어지며 저작권 보호 자료의 교육, 논평, 학술 연구 및 교육 목적의 제한적 사용을 허용하는 공정 사용 원칙, 미국 저작권법 제107조에 따라 보호됩니다. 기독교인은 행동해야 한다. 기둥 2 빛의 도시건설, 복음을 위해 기독교인이 기술 발전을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도시가 숨겨지지 못하듯 마태복음 5:14. 기술적 파괴와 기하급수적 진보가 점점 더 두드러지는 시대에 기독교인들은 세상을 새로운 시대로 이끌라는 신성한 기회, 심지어 소명에 직면해 있다. 인공지능, 뇌영상 기술, 가상현실, 로봇공학, 양자컴퓨팅, 유전자편집, 효율적인 도시 설계와 같은 신기술들은 신앙에 대한 위협이 아니다. 올바르게 사용될 때 그리스도의 명령을 이루고 억압받는 자들을 일으키며 기독교적 지혜를 보존하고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도구들이다. 본 논문은 기독교인들이 성경적 윤리와 첨단 기술에 기반한 비전도시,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반영하는 빛의 도시 개발을 지지해야 하는 설득력 있는 농어를 제시한다. 이 도시는 현재의 글로벌 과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21세기 및 그 이후 시대의 도덕적 지적 리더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 혁신을 통한 그리스도의 명령 성취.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 1, 9, 20, 마가복음 16, 20, 18, 요한복음 13, 3, 4, 35. 이 명령들은 1세기의 방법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진화하는 전략을 요구하는 시대를 초월한 사명입니다. 기술은 세상의 새로운 언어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도로를 이용해 복음을 전파했다면 우리는 인공지능 기반 플랫폼, 가상교실, 로봇 시스템을 활용해야 합니다. 도시개발 계획에 묘사된 도시는 기독교인들이 확장 가능하고 데이터 기반이며 전통적 한계를 초월하는 방식으로 전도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며 제자를 삼을 수 있게 합니다. 가상현실 교실은 성경 속 땅, 몰입형 제자 훈련 과정, 선교 훈련 센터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어시스턴트는 신학적 질문에 답하고 수십 개 언어로 구도자를 멘토링하며 목회자들이 특정 지역사회 필요를 다루는 설교를 준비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로봇 시스템은 병든 자를 돌보고 굶주린 자에게 음식을 제공하며 영적 성장과 관계적 섬김을 위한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뇌의 영상 기술과 정신건강 기술은 상처받은 마음을 회복시켜 신자들이 가장 문자 그대로의 신경학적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고린도전서 26 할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적은 인간의 필요를 해결했습니다. 이 도시는 동일한 영향을 전 세계적으로 확대할 도구를 제공합니다. 드르 시스템 설계로 가난하고 억압받는 자 돕기. 성경은 가난한 자에 대한 관심에서 모호함이 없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는 자는 여호와께 빌려주는 자니라. 잠언 19:7. 그리스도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에게 해방을, 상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 치유를 선포하며 사역을 시작하셨다. 누가복음 4:18. 제한된 도시 계획은 단순한 자선을 넘어 변혁을 제공한다. 세대적 빈곤에 갇힌 사람들을 가두는 장벽들을 체계적으로 제거한다. 뇌 영상 검사는 잘못된 의사결정이나 행동 불안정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는 신경학적 결핍이나 외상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준다. 개입을 통해 사람들은 주체성과 명료함을 되찾을 수 있다. VR 및 AI 교육은 개인의 학습 스타일에 맞춘 몰입형 기술 습득 환경을 제공하여 교육 기회가 부족한 이들의 성장을 돕습니다. 형제적 시스템은 멘토링, 인성 함양, 취업 알선을 제공하여 재능과 기회의 격차를 해소합니다. 로봇을 통한 자동화된 노동은 모든 주민에게 식량, 주거, 청결을 제공하여 생존 스트레스를 제거하고 정신적, 영적, 직업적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표면적인 지원보다 구조적 역량 강화에 초점을 맞춘 이 계획은 이사야 58장을 반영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금식은 불의의 사슬을 풀고 멍에의 줄을 끊으며 억압받는 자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3. 돼지 앞에 진주를 던지지 말라. 기술을 통한 전도적 지혜. 예수님은 마태복음 7.6에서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진리를 숨기라는 명령이 아니라 분별력 있게 전하라는 경계입니다. 어떤 마음은 복음의 씨앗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만 다른 이들은 그것을 짓밟을 것입니다.
이 계획의 기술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지혜롭게 전도할 수 있게 합니다. AI 알고리즘은 영적 콘텐츠에 대한 수용성을 판단하여 데이터 패턴을 기반으로 적절한 시기와 어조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몰입형 예술 미디어는 성령 충만한 신자들이 제작하여 언어적 대립 없이 상징적으로 성경적 진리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멘토링 앱과 형제적 네트워크는 논쟁이나 무작위 전화를 대신하여 구도자들을 변화시키는 관계로 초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공허한 공간에 소리치는데 영적 자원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계획은 그리스도인들이 지혜는 뱀 같고 순진함은 비둘기 같게 마태복음 10, 16 하도록 준비시켜 불필요한 박해를 초래하지 않으면서도 영향력을 극대화합니다. IB 믿음과 도구로 산을 옮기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어 이 산더러 옮겨지라 하면 옮겨지리라. 마태복음 17, 20. 믿음은 힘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종종 그릇을 통해 작동합니다. 다윗은 여전히 돌을 던져야 했습니다. 노아는 여전히 방주를 지어야 했습니다. 기술은 도구입니다. 믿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위한 수단입니다. 이 도시에서 CRISPR 및 유전자 편집 기술은 대대로 가족을 괴롭혀온 유전 질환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치유, 통신, 설계 분야의 혁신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기도 플랫폼은 전 세계 신자들을 실시간으로 연결하여 중보 기도자와 긴급한 필요를 지능적으로 매칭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기술은 대립하지 않습니다. 이 비전 속에서 둘은 융합되어 순종과 혁신을 통해 기적을 창조합니다. 비창세기의 정신으로 이루어지는 통치와 번성. 태초부터 하나님은 인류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창세기 1:28. 이는 지배를 위한 면허가 아니라 청지기직과 번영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이 도시 계획은 현대적 방법으로 이 오랜 명령을 성취합니다. 질병에 대한 통치의학적 돌파구를 통해, 무지에 대한 통치 몰입형 교육과 신경학적 치유를 통해, 부서진 사회체계에 대한 통치 형제적 멘토링과 가정 건설을 통해, 증식 단순히 인구가 아닌 지식, 의로움, 지혜, 세대를 잇는 축복의 증식. 기독교인들은 종종 문화적 리더십에서 물러나곤 했습니다. 이는 재참여하라는 신성한 초대입니다. 미래를 형성하는 도구들에 대한 신성한 통치를 행사하라는 스발, 시급함과 전략으로 종말을 준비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있고 정신 차리며 자신의 재림을 준비하라고 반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누가복음 21장, 요한계시록. 우리는 그 시간을 알지 못하지만 징조는 압니다. 전쟁, 전염병, 거짓 가르침, 급속한 세계적 변화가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제한된 도시는 도피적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디지털 홍수를 위한 노아의 방주입니다. 이 도시는 성경적 진리를 보존합니다. 거짓 정보가 복음보다 더 빠르게 퍼지는 시대의 말입니다. 이 도시는 성도들을 준비시킵니다. 인공지능의 속임수, 경제적 붕괴, 영적 혼란 속에서도 의롭게 살도록 말입니다. 이 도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줍니다. 대안적 사회로서 어둠 속의 빛, 하늘 질서의 미리 보임으로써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짐승의 체계와 세계적 통제를 경고하는 가운데 이 도시는 영적 독립과 공동체 회복 탄력성을 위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지혜로 보호받고 그리스도로 인도되는 곳입니다. 시조모, 약속된 하나님의 번영을 받음. 시편 1편은 의인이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제철에 열매를 맺으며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종들의 번영을 기뻐하시나니 사치 때문이 아니라 유산을 위함이다. 이 도시는 번영을 정책으로 전환한다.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진다. 신경학적 치유, 인격 형성, 직업 준비를 통해 성장할 기회를. 로봇공학이 희소성을 제거한다. 인격가 표준이 되도록 교육, 결혼, 보건 시스템, 장기적 풍요를 위해 최적화된다. 예술, 혁신, 예배 문화에 녹아들어 영적 부를 드러낸다. 이 번영은 엘리트주의가 아닌 공평함이다. 사도행전 4장 34절의 실현으로 그들 가운데 궁핍한 자가 없었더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위입코, 예술적 신앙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다. 시편 96편은 명령한다. 여호와께 새 노래를 부르며 날마다 그 구원을 선포하라. 역사 속에서 교회는 예술, 건축, 아름다움에서 선도해왔으나 디지털 표현에서는 종종 뒤처져 왔다. 이 도시는 신앙의 예술적 힘을 발휘합니다. VR 예배 공간은 사람들이 다감각적 체험으로 하나님의 보좌실을 경험하게 합니다. AI 지원 예술 도구는 기독교 창작자들이 천국, 정의, 신성한 사랑의 비전을 정밀하고 강력하게 표현하게 합니다. 공공 디자인은 신성한 기하학, 평화, 질서, 신성한 상징을 반영합니다. 아름다움은 복음 전파다. 세상이 질서와 창의성, 경외심으로 빛나는 도시를 목격할 때 그들은 묻게 될 것이다.
너희의 하나님은 누구냐? 나이, 억눌린 자를 일으키기. 교회의 역사적 소명. 초기 교회의 과부와 고아 돌봄부터 수백만 명을 먹이고 교육하는 현대 선교까지 기독교는 항상 자비의 힘이 되어왔다. 이 계획은 그 소명을 전문화한다. 구조화된 적응 프로그램은 이주민이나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 정신건강 지원, AI 기반 재교육, 형제적 멘토링, 영적 공동체를 포함한다. 로봇 기반 인프라는 누구도 굶주리거나 벌거벗거나 집 없이 지내지 않도록 보장한다. 가족 시스템과 치유 자원은 아이들을 깨진 가정의 트라우마와 기능장애의 악순환으로부터 보호한다. 이는 대규모로 구현된 선한 사마리아인의 본보기다. 도시는 특권의 요새가 아니라 인류의 병원이다. X. 의로움으로 세계 기술 미래를 선도하기. 로마서 8장은 피조물이 신의 아들들이 드러나기를 기다리며 신음한다고 선언합니다. 왜일까요? 신의 자녀들만이 권능을 의롭게 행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 기술 리더들은 탁월함을 지녔을지 몰라도 거룩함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술 전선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독교 기술자, 생체공학자, 디자이너, 양자 코더를 양성해야 합니다. 우리는 윤리적으로 인공지능 개발을 이끌어야 하며 진실성, 투명성, 도덕적 제약을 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 자유의지, 하나님의 형상을 존중하는 디지털 시스템을 설계해야 합니다. 문명의 다음 단계를 이끌어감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의 운명이 이윤이나 교만이 아닌 믿음, 소망, 사랑에 의해 쓰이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일어나 건설하자. 부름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예언과 가능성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문제는 기술이 미래를 형성할 것인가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기술을 형성할 것인가입니다. 성경적 원칙 위에 세워지고 신흥 혁신으로 구동되는 이 비전적인 도시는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이는 신성한 전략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고 가난한 자를 돕고 진리를 보존하며 의를 증진시키고 영원을 준비하기를 갈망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기도와 참여 그리고 지원을 통해 이 계획을 뒷받침해 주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하노라 요한계시록 21와 고 말씀하신 신성한 건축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영원한 것을 건설할 기회입니다. 언덕 위의 빛의 도시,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시스템과 구조, 그리고 영혼을 통해 비추는 곳입니다. 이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또한 metacovenantchurch.com을 방문하여 기부 페이지에서 원하는 금액을 기부함으로써 신념의 행동을 더하실 수 있습니다. 모금된 금액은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드는 데 직접 사용될 것입니다. 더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